지금 현재 11시 19분 출발하고 있습니다. 예.
별빛이
우리
맑게 빛나는 내 슬픈 얼굴아, 기러기 울며 날아가 하늘을 보나 그리움 눈처럼 쌓여 언덕을 굴러넘고
참 숲이 깊습니다, 여기.
바람은 달빛 나린다. 나 텅 빈 뜰하게 바람은 마른 잎을 휘몰고 사라졌는데 왜 아픈 그리움의 조각배는 내 가슴에 떠있는가. 지울 수 없나.
한 시간 만에 여기 상거리에 왔습니다. <laughs> 돈을 또 벌어서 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laughs> 와이프 열자 그러니까 좀 틀립니다. 아, 근데 비슷하네. 왔던 길인데. 아, 여기까지는 왔나 보네요, 그러면. 아,
오늘
여기 lookout 여기가 510m 됩니다. 하하, 끝. Good viewpoint. <laughs> 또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르막 내가 지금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이고, 이거 뭐 이렇게 짐 메고 이거 걷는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군대 다시 돌아.
힘들고 많이 힘들어.
수 없나.
하네스 이제 오늘 올 자리를 봤습니다. 아마 중간중간에 캠프장 표시 그게 카누도 같이 타고 하니까 하네스를 여기 예, 그러네요. 기가 막히게 되는데 밥이 어떻게 됐는지 제가 그게 관건입니다. <laughs>
슬픈 뒷모습.
렌즈가 크니까 빛을 더 잘 받아들여요.
매콤하고 하니까 다른 반찬이 필요 없네.
예, 밑반찬이 필요가 없어요.
아껴놨다가 내일 먹죠 뭐. <laughs> 내일.
I'm missing you, but time will heal this heartfelt pain.
아주 기가 막히게 <clears throat> 살짝 조금 로하게 해서 더 맛있어요.
As soon as I
그죠?
예, 참.
셰프님 솜씨가 상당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캠프장에서 salmon 테리야키 <laughs> 소스만 있으면.
My heart is breaking without you, store. Nó go gcasfad arís orainn éist is bí ag smaoineamh ar an gceol atá ag teacht ó mo chroí amach. I see an island. You're on the pier.
이 숲에서 나는 냄새를 이게 카메라에 담을 수는 없지만 이 향기가 참 좋습니다. 비에 촉촉히 젖은 나무니까 이 숲에서 나오는 피톤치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laughs> 저번에 참 신선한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You look so lonely, and there's no one Wish you were here.
이게 건너가는구나. 야, 이거를 건너가야 되는 길. 아, 건너가야 되는 길이네. 뭐 건너가기 전에 사진이나 한번 찍고 가시죠. 이 길가 참 아름다운 길입니다. 또 이렇게 아주
Ar an gceol
특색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아, 다리가 좁네.
Look out your window.
고시래 아저씨. 와, 반점 이거 새우가 기가 막히네요. 이야, 이번에.
1박 2일 반찬이 아닌데. 1박 3일.
야, 이거 오이지다가 영어 반찬 기가 막힙니다. 새우까지.
Lay down your head. Let yourself be
1시 50분, 10월 18일 1시 50분 점심 식사 후 First Loop 여기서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아주 한국산처럼. 자, 이제 쉬었던 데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My heart is breaking without you.
예, 이렇게 가서.
Ag
예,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아유, 수고했어요.
아이고, 예, 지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은 경험이네.
1박 2일 백패킹이.
아, 무사히 다 진짜 건강에 좋은 음식들 다 먹고. <laughs> 저게 끝나고 한번 또 찍을까요? 우리?
아니, 또 찍어요, 또?
예, 예, 이제 됐. 예, 그래도.